안녕하십니까. 범고래입니다. 오늘은 BDRY 소개시켜 드리려고 했는데 이게 지금 제가 이 발표 시점보다 좀 발표가 늦어져 가지고 주가가 많이 올라와 있어 가지고, 네, 앞쪽 내용은 간단히 말씀드리고 뒤에 최신 제가 업데이트한 내용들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비디알와이는 기본적으로 이제 벌크선 운임 지수인 비디아이랑 이제 거의 유사하다고 볼 수도 있는데 비디아이랑 완전히 일치하지는 않고요. 예, 벌크선 운임지수 BDI 선물 거래 지수를 추종하는 이티에프입니다. 그래서 어, 전체 전반적으로는 비디아이하고 유사하게 움직이나 이제 이건 선물 거래를 하는 거기 때문에 일시적으로 decoupling이 발생하기도 합니다. 네. 그래서 역시나 벌크 전체 벌크 시장에서 중국이 수입하는, 즉 중국이 차지하는 비중이 약 사십 퍼센트가 넘기 때문에 역시나 어, 투자의 핵심 키 팩터는 이제 중국의 철강 생산에 달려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상품 <clears throat> 구성인데요. 여기 제가 빨간색으로 표시를 해놨는데 어, 역시나 Capesize, 그, 그, 그러니까 이제 철광석을 실어 나르는 가장 큰 배죠. Capesize가 약 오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Panamax, 그 다음 큰 사이즈죠. Panamax가 사십 퍼센트, 네, 그 다음 큰 배 사이즈인 Supramax가 십 퍼센트 구성입니다. 그러니까 handysize 같이 작은 배들, 특히 곡물을 실어나르는 배들은 이제 거의 이제 해당 사항이 없다. 근데 이제 BDI 같은 경우는 그런 작은 배들도 모두 다루기 때문에 거, 그래서 이제 비디알와이하고 비디아이하고 그런 부분이 좀 차이가 나게 됩니다. 결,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정확히 말씀드리면은 이에서 삼 개월 후에 Capesize 운임이 어떻게 될 것인가 하는 전망이 예, 주가의 핵심 키 팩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번에 이제 벌크선사 그 미국의 골든 오션 그룹이라든지 그 스타벌크 캐리어 소개시켜 드렸는데 역시나 이것도 결론적으로는 중국의 부동산 경기, 철강 생산에 달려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넘어, 넘어가, 넘어갔습니다. 네.
어, 근데 제가 요거를 제가 이제 지난달 정도에 이제 육 점 육 불을 보고 나서, 육 불대를 보고 나서 이 가격이 코로나 이후 최저치거든요. 그래서 과연 코로나만큼 지금 상황이 안 좋은가라고 세-, 곰곰이 생각을 해봤는데 아무리 봐도 코로나 때만큼은 아닌 것 같다. 그러면은 더 이상의 바닥은 없을 것 같다라는 판단으로 제가 이제 비중을 싣게 되었는데요. 이후에 계속 계속 올라가지고 현재는 지금 오늘은 좀 떨어지네요. 그래서 현재 기준으로는 어, 주당 구 점 팔삼 달러 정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좀 조정이 있었습니다. 한번 오늘 자료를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바로 보이시나요? 아니시면은 제가 화면 공유를 다른 걸로 해야 될까요?
네?
다른 걸로 화면 공유를 음, 네.
화면 공유 다른 걸로 해주셔야 돼요.
네, 그래서 지금 어제까지 십 점 오칠 달러였습니다. 십 점 오칠 달러였는데 오늘은 좀 조정이 있습니다. 다소 조정이 있어서 구 점 팔삼 달러의 프리시장에서 지금 거래되고 있고요. 어, 자, 이 사이트가 지금 이제 우-, 지금 선물을 볼 수 있는 사이트입니다. 예, 구성을 보시면은 이제 March가 삼월이죠. 에이프릴 사월, 삼월물, 사월물, 그 다음에 이 분기, 삼 분기 이렇게 구성이 되는데 Capesize, Panamax, Supramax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 좀 조정이 있네요. 조정이 있는데, 어, 그래서 지금 삼월물, 사월물, 그러니까 이, 삼 개월 후에 벌크선 운임이 어떻게 될 것인가 가장 큰 영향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시 돌아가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전기간에 걸쳐가지고 한 오 년치를 봤더니 그래도 아직 절대값으로 보면 십 달러라 해도 절대값으로 보면은 바닥권이다 라고 보여지고요. 평균적으로 보면은 보시죠. 이천이십 년에 코로나 때와 이천이십일 년에 이제 우리가 이제 가장 돈이 많이 풀렸던 시기죠. 그 시기를 제외하면은 이천십구 년이나 이천십팔 년이나 이천십구 년, 이천이십이 년 현황을 보면은 거의 이제 십 달러에서 이십 달러 사이 정도, 그 정도에서 지금 주로 형-, 이제 비디, 어, 비디알와이가 형성돼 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거는 소개시켜 드렸고요.
그래서 비디아이하고 비디알와이하고 추세는 거의 유사한데 이제 완전히 일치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어, 비디알와이의 변동성이 더 크고요. 고점과 저점의 시기 차이가 납니다. 왜냐하면 당연히 시기 차이가 날 수밖에 없는 게 이제 비디알와이는 BDI 선물 이, 삼 개월 후에 전망치를 가지고 다루니까 당연히 이제 고점과 저점의 시기 차이가 발생을 하고요. 보통 비디아이보다 비디알와이가 조금 늦더라고요. 완전히 일치할 때도 있고 조금 늦을 때도 있고, 그리고 고점과 저점이 완전히 다르던 시기도 가끔씩 발생을 합니다. 네, 그래서 이제 추세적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피티피 과세 문제가 이제 핫 이슈였는데요. 이게 문제는 뭐냐면은 이제 수익에 대해서 과세를 때리는 게 아니고 매도 금액에다가 십 퍼센트 원천징수를 때려버리기 때문에 그 이게 이, 이 피티피 문제가 있었을 때는 정말 매력도가 떨어졌었는데 다행히 네, 유월까지 지금 다시 또 면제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어, 만약에 피티피 과세 면제가 연장이 안 될 경우를 제가 예상해서 이제 계산을 해봤는데요. 그러면 피티피 십 퍼센트 매도 금액의 십 퍼센트 원천징수 당하고, 그다음에 양도소득세, 국내 양도소득세 이십이 퍼센트 떼이고, 이거 다 떼고 나면은 정말 남는 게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참고 삼아 보시면 투자 수익률 백 퍼센트, 그러니까 더블이 되어야지 육십이 퍼센트 정도 수익이고요. 이백 퍼센트는 돼야지 이제 백삼십이 퍼센트가 되기 때문에 사실상 매력도가 상당히 떨어지게 됩니다. 다행히 지금 연장이 되는 상황이고요. 한번 연장이 계속 되고 있으니까 이제 연장이 계속될 가능성이 크지 않을까. 그다음에 이게 또 영국에서 거래되는 이제 그 선물 시장을 바탕으로 하기 때문에 어, 뭐 미국 시장하고 직접적으로 관련이 없기 때문에 연장이 되지 않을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네. 비디아이 운임은 지금 이 점 오 년 만에 지금 최저점 찍었고요. 네. 지금 이천이십삼 년 제가 이걸 작성했던 삼월 이일 현재 천삼백이십사였는데 지금 거의 천오백까지 올라와 있는 상황입니다. 네, 그래서 어, 지금 시점이 완전히 싸다라고 말하기는 조금 어려운 시점입니다. 네. 그리고 계절성이 좀 있습니다. 그 뭐 저기 뭐야 비-, 민경님 앞에서 제가 번데기 앞에서 주름 잡는 것 같은데 어쨌든 겨울에 이제 떨어지고요. 왜냐하면은 이제 이거는 거의 중국 북반구의 영향을 많이 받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겨울에 그 공사가 안, 안 하니까 철강 생산량도 적게 되고 그 다음에 아무래도 이제 벌크선 운임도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보시면 저점들은 전부 다 거의 연초죠, 연초. 일월에서 이월, 늦으면 삼월까지가 거의 저점이고요. 고점은 언제냐? 거의 여름입니다. 여름. 중국이 공, 이제 부동산 공사를 열심히 하고 철강 생산을 열심히 하는 고점은 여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름 칠, 팔월에 최고치를 찍는 계절성이 있고 일, 이월에 보통 바닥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벌크선 공급이 여전히 낮기 때문에 이제 수요만 증가를 한다면은 이제 공급단이 제한적이기 때문에 어 저는 올해 중국이 부동산 이제 땅을 파기로 작정하고 땅 파기로 하고 있기 때문에 최소한, 최소한 그 이천이십일 년까지는 아니어도 평년이 이천십구 년이나 십팔 년도 수준까지는 회복되지 않을까 해가지고 이제 주당 이십 불 이상을 목표로 잡고 있고요. 그러니까 아직도 지금 upside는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올해는 이제 부동산, 부동, 중국 부동산 경기가 살아나고 있다는 기사는 계속 계속 나오고 있으니까요. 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벌크선사는 최근 또 조정을 받긴 했는데 주가가 좀 많이 올라가지고 벌크선사의 이제 그 피나부가 싸지가 않습니다. 그래가지고 차라리 운임지수에 투자하는 게 더 안정적일 수 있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고요. 저는 벌크선사도 계속 보유하고 있고 아마 이천이십사 년이 이제 공 배당이 좋기 때문에 네, 계속 보유해도 네, 될 것 같다는 판단이 섰습니다. 네. 그래서 보시면은 이제 철광석 가격이 상승하면 후행적으로 이제 Capesize 운임이 상승하는 이제 추세를 보인다고 합니다. 그래서 작년 겨울부터 철광석 가격이 상승했거든요. 그리고 나서 역시나 올해 이, 삼월에 운임이 회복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 데이터는 신뢰할 만하구나라고 저는 판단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춘절, 중국 춘절을 전후해서 석탄 수요가 이제 최고치를 기록을 했습니다. 그래서 석탄 또한 수요 회복이 나타나고 있고요. 그 인간 지표로 알아볼 수 있는 게 지금 화-, 지금 황사랑 미세먼지 심하지 않습니까? 중국에서 철강 생산을 열심히 하고 있는 걸로 지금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또, 또 한 가지의 그 근거로 볼 수 있는 게 작년 하반기부터 벌크 이제 중고선가가 많이 하락했었는데요. 중고선가도 다시 이제 하락을 멈추고 반등을 찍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중요하게 이제 보고 있는 상황이고요. 네, 중국 철, 철강 생산량 증가하고 있고 철광석 재고가 감소하고 있기 때문에 호주나 브라질로부터 더 열심히 지금 철광석을 실어 날라야 할 것으로 저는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어, BDI 지수는 지금 천오백까지 올라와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뭐 이런 것들은 지금, 지금 상황에서는 크게 우-, 의미는 없고요. 어, 벌크 운임 지수도 지금 천오백까지 올라와 있는 상황이고, 네. 그래서 그 불과 한 달 전만 해도 육백 대에서는 진짜 현저한 저점으로 판단해가지고 이제, 이제 하방은 막혀 있고 상방이 열려 있다고 생각해서 들어갔는데 현 시점에서는 하방이 없느냐라고 오늘 또 조정을 보이는 거 보니까 좀 그런 상황이고요. 어, 제가 그 양파님 블로그에서 많이 참고해서 봤던 건데, 어, 그러면 언제 들어가야 되느냐, 뭘 좀 생각을 해보면요.
지금 보시면은 현재 거래되고 있는 게 삼월물, 사월물입니다. 삼월물, 사월물이 주로 거래되고 있는데 이제 유월이 되면은 이제 그 중국하고 우리나라에 이제 장마가 시작이 됩니다. 그때 이제 공사판이 좀 멈추거든요. 그러면은 이제 오월 정도가 되면은 이제 유월물, 사월, 오월이 되면 이제 유월물이 거래되기 시작할 테, 할 텐데 그때 이제 유월 달에 약간 조정을 겪는 게 매해 있었습니다. BDI 지수가. 그래서 유월이 이제 유월 이제 선물이 근데 안, 주동산, 중국 부동산 경기가 너무 괜찮아가지고 유월에 조정 없이 쭉 가면은 이제 보유하고 있는 사람들은 이제 계속 가는 거고요. 유월 달에 장마를 앞두고 유월물이 거래되는 사월이나 오월 정도 시점에 한번 조정이 있으면은 그때 한번, 한번 발을 담가 보시는 게 어떠실지. 어, 확실히 이제 지금 부도, 중국 부동산 경기가 살아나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땅을 파겠다고 중국에서 일자리 창출을 위해서 계속해서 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올해 여름이 되면은 확실히 좋지 않을까라고 이제 기대를 하고 있는데, 유월물이 거래되는 사월이나 오월 시점 되면 제가 또 한 번씩 코멘트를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그때 조정이 있으면은 한번 접근해 보시는 게 어떠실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이 시간이 많이 지나가지고 좀 의미 없는 <laughs> 발표가 될 뻔했는데 이상 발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다음에 질문들을 좀.